국민행복연구원 국민행복제안서 일억 넘버원. 국민들에게, 서민들에게, 중산층에게 주거시설, 집과 아파트 주고 싶은 정부, 서민, 집이 없는 국민에게는 대출을 백 퍼센트 입주아파트 담보로 전액 대출을 해야 한다. 국민과 시장 경제는 자유롭게 구입하고 없는 사람에게는 기회를 주는 것이다. 부동산 규제를 다 풀고 집 한 채 없는 국민에게는 공급을 무한히 공급한다. 이번 총선에서는 부동산 규제 완전히 풀어야 과반수 당선될 것이다. 코로나십구도 이기는 국민의 힘이 될 것이다. 도전하는 지도자, 리더가 대한민국 국가를 살릴 것이다. 국민행복연구원 홍기표.